어? 뭐야? 저거 뭐야? 어떡해? 아, 제가 앞에서 잡으려고 그랬단 말이야. 아! 어? 미친놈. 저 새끼가 왜 나와요? 아, 씨발. 아! 아, 욕하면 안 돼. 편집자님이 편집하기 힘들다 그랬어. 나 욕하면 안 돼. 욕하지, 욕하지 말자. 나랑 같이 가! 어두워. 뭐가 튀어나오니까 다다닥게 제발 열어. 브라도 쾅쾅쾅 참해요. 쾅쾅쾅. 무슨 자신감을 아까 발랄한 말투로 하신다고. 그니까요. 내가 이거 어렵게 깼었다는 걸 잠깐 잊고 있었어. 너무 재밌게 깨가지고 추억 보정돼가지고 할 수 있다고 얘기한 것 같거든요. 아, 씨발, 씨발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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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이건 아닌가 봐요. 어, 열쇠 여기 위에 있다. 짝장 위에 있다. 아, 열쇠 줘, 열쇠 줘, 이 새끼 열쇠 줘, 열쇠, 열쇠만 갖고 갈게. 미안해. <laughs> 어. 됐어. 야, 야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.
으, 싫어.
음, 여기 맞는 것 같아요. 좋아, 나 잘 찾았어. 어라? 어라? 미친, 쟤가 왜 여기 있어? 아, 어떡하지? 기다릴까? 기다리자. 잘못해서 떨어지면 어떡해, 그치? 아닌가? 용기가 필요한 땐가? 아니야, 용기 참기 잘했어. 남자답게 하라고. 아! 됐다. 됐어. 이거 타고, 나는 이거 타고 간다. 바보들아, 잘 있어라. 야, 멍청이들아. 나, 잠깐만, 저거 그, 아! 야, 나 간다. 야, 나 간. 어, 뭐야, 저거 뭐야? 어떡해? 아, 제가 앞에서 잡으려고 그랬단 말이야. 아! 시간을 줘, 친구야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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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좋아, 너 세이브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. 좋아, 기다려, 조금만 기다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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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뭔데? 뭔데? 야! 뭐, 아씨. 빨리 뛰는 게 답인 것 같거든요. 빨리 뛰자. 가자. 그 다음에 뛰어서요. 야. 아! 너희들의 고의가 될 바에 난 그냥 자살하겠어요.
에, 야, 됐어! 야, 먼저 갈게! 돼지들아 잘 있어. 빠이빠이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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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저게 뭐야? 저게 뭐야? 저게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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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뭐야? 좋아, 밑으로 뛰어, 밑으로 뛰어, 점프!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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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!
숯불꼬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잠깐만, 뭐야, 잠깐만. 왜 여기서 이게 눌리는데, 잠깐만. 잘못 눌렀어. 잠깐만, 저게 누르고, 저게 누르고, 빠르게, 빠르게 마우스 누른 다음에. 아, 마우스 이거 누가 잘못 눌렀어. 어, 잠깐만, 지금 나, 아!
노아 방송 현재.
왜 키가 두 개 돌리는데? 있어라, 개새끼들아. 난 간다. 야, 즐거웠다, 이씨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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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이, 저 뭐야. 마네킹이지? 깜짝이야. <laughs> 귀신 나왔어. 아이고, 갑자기 귀신물 됐어. 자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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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에, 다 사람같이 생겼잖아, 무섭게. 아, 뭐 튀어나올 것 같아. 아, 뭘 줘야 되는 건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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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줌마 사라졌어, 아줌마 사라졌어, 어떡해. 아줌마. 아, 미안해, 그 본인 얼굴 보는 거 안 좋아하시는구나. 이거 거울은 왜 든 거지, 그럼? 거울로 비춰서 죽여야 된다고? 좋아, 이번엔 내가 당신을 조져보겠어, 이 사람아.
어디냐? 아하! 아줌마, 좀 미안하다고 했지? 좋아, 한 번 더 있는 것 같아요. 위치 어디야? 쫄지 마, 안 무서워. 어, 어, 어! 잠깐만, 아줌마. 아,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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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야, 언제 오는데? 됐어, 됐어, 여기야. 야, 가. 꺼져. 주워, 주워, 좋아. 가만히. 어? 어? 깼다. 근데 맵이 어두워요. 이 사람을 잘 봐볼까? <gasps> 와, 나 진짜 그런 엔딩 본 거야? 나 진짜 공포게임 엔딩이에요? 와, 진짜 끝냈다. 우와, 나 제가 스팀게임 같은 거 완결까지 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? 우와, 완결 봤어.
음, 재밌어.
잠깐만, 여기 한 명 있었는데 어디 갔어요? 옮겼다고? 좋아, 잠깐만요. 잠깐만, 이거 누가, 누가 했어? 이거 제가 결제 안 했어요. 누구예요, 이거? 이거 내가 진짜 결제 안 했어. 아니, 이거, <laughs> 잠깐만! 아, 놀래라, 뭐야! 야, 이씨, 문 열어, 이 새끼야. 문 열어, 문 열어. 야! 야, 수금하러 왔다. 문 열어라, 야. 아니, 나 안 갈 거. 좀만 이따 가자. 좀만 지나가면 가자. 아, 아, 싫어. 어, 손잡자고? 너, 남잔가?